최근 엠비씨 시사 교양 프로그램 실화탐사대는 엠비엔 초대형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 최강 우승 후보자였던 가수 황영웅의 각종 논란들을 보도할 예정이라고 밝혀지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에 대해 황영웅 팬카페의 회장은 그와 소속사가 황영웅에 대한 입장문을 곧 공개할 것이라고 밝혀 눈길을 많이 끌었다. 구체적으로 황영웅 팬카페의 회장은 실화탐사대에 출연한 황영웅의 피해자라고 주장한 남성이 과거 황영웅에게 먼저 시비를 걸고 도발했으며 황영웅의 부모님을 먼저 건드려 분노를 샀다. 그리고 당시 경찰 측에서 이미 쌍방으로 끝낸 사건을 뒤늦게 일방적으로 당했다며 이슈화시킨 것 자체가 황영웅을 매장시키려는 일부 세력들의 작전이다라고 전했다. 이 글을 접한 네티즌은 다양한 의견을 폭발했다. 황영웅의 상해 전과 논란이 현재처럼 커지게 되기 전에 그의 친구라고 주장한 익명 제보자가 등장해 피해자에 대해 폭로한 바 있다. 그는 사진 제보한 친구들 실명도 까보래도 못 갈 거고 대충 누군진 알 것 같은데 사진 찍은 거만 봐도 너네 한때 친했던 애들 아니냐, 사는 게 아무리 힘들어도 그렇지 너네한테 피해 준 거도 없는데 왜 그러냐, 연락 안 하고 살고 갑자기 뜨니까 배 아파서 그러는 건가, 아주 쓰레기로 만들어놨네 하며 내가 영웅이 어릴 적부터 봐왔고 사춘기로 방황했었던 적은 있었지만 적어도 내가 아는 황영웅은 전과자, 쓰레기 학폭가해자 아니고 어른한테 잘하고 의리 있고 책임감 있고 열심히 사는 친구다라고 전했으며 너네 전부 피해자도 아니고 학창시절부터 이 영대까지 떳떳하게 산 것도 아닌 거 내가 아는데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 익명 제보자는 해당 글만 썼고 증거를 하나도 제시하지 않아서 네티즌들의 믿음을 받기가 어렵다. 한편 황영웅에 대한 실화탐사대 방송은 삼십 일 밤 아홉 시에 방영될 것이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